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과장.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홍석영 팀장입니다.
정말 핫한 현장, 기흥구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은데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 도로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주택 수요는 많은데요. 가격대가 맞지를 않아요. 지금 그리고 신규 주택 현장 자체가 거의 없어요. 분양가 너무 착한 현장이 딱 등장을 한 거죠.
네.
그게 바로 오늘의 현장입니다.
동백하고 가깝습니다. 네.
여기 초등학교도 가깝던데요?
초등학교 1km니까
내 학교 다닐 때는 다 15분은 걸어 다녔다, 그죠?
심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심리를. 도시락 가방 메고.
너무 도시락 가방 맨 건 너무 한 1km만 나가면은 에버라인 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 마트며 편의시설이며 다 그쪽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시절 알아? 네.
여기 단지가 굉장히 큽니다. 총 몇 세대죠?
1차가 40세대고요. 2차 50세대, 총 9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지 면적이 어느 정도 되죠?
대지는 80에서 90평, 토지 전용 한 65평에서 한 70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건축 면적은 주차장 빼고서는 한 41평 정도?
네.
여기가 구조가 잘 빠진 게 지금 여기 보이는 라인이 지하 1층으로 되면서 건폐율 적용이 안 받아서 좀 커졌잖아요, 면적이.
네, 네.
이 현장의 굉장한 장점, 북향 쪽을 바라보는 게 좀 아쉬운 점.
네.
분양가는 이 샘플하우스 모든 옵션, 풀옵션 기준으로 했을 때는 5억 9천만 원 900이라고 말씀하셨어요.
9,500, 9,900, 막 그런가요?
여기에 뭐 조경 옵션이라든지 이런 거 빼면 한 5억 6천 선에도 가능하고 정말 저렴하게는 만약에 방도 많이 필요 없다고 방도 다 빼버리면 돼요. <laughs> 그러면 4억 후반대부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단 한 아쉬운 부분은 북향. 저는 여기가 좀 이 시공사에서 특허권을 갖고 지금 그게 이제 ICF 공법이라고 하는 쉽게 말씀드려서 레고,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레고, 그걸 기본적으로 단열재를 거푸집 대신 양쪽에 단열재가 들어가면서 거기에 이제 기구물이 들어가죠.
레고?
이렇게 해서 쌓은 다음에 콘크리트 철근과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방법이긴 한데, 여기는 좀 틀린 부분은 여기 같은 경우는 아이소핑크 압출법을 사용하는 부분이에요. 양쪽으로.
ICF 공법을 써서 건축비를 절감했기 때문에 소비자가 분양가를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열이 우수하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 효과, 북향이라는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과연 집은 어떻게 생겼을까? 지금부터 꼼꼼하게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가시죠. <laughs>
<laughs> 일단 제가 지하 주차장 공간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어쨌거나 샘플하우스 기준이라는 거를 지금 참고를 좀 해주시고, 여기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벽면은 다 칠 마감해주는 거잖아요.
네네.
더 깔끔해질 거고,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주차는 지금 두 대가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나선형 계단은 사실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샘플하우스에 그냥 이렇게만 해두셨는데 이것도 한 유상 한 500선 정도로 추가하실 수 있다는 점 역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셔터는 기본적으로는 제공되지 않습니다만 원하시면 네, 추가 가능하시고요. 올라가 보시죠.
네, 일단 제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1층처럼 보이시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지하 1층 공간입니다. 주차장이 지하 2층이고요. 여기는 지하 1층 공간. 지금 여기는 조경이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이거 이제 개별로 추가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요 안쪽에는 이제 마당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나와서 즐길 수 있는 마당. 마당이 솔직히 되게 큰 편은 아니잖아요. 땅 자체가 아주 큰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 외관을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전체 외부는 그렇게 손을 대기는 뭐하고요. 기본적으로 스타코하고 롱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1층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기본적인 사양의 현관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딱 들어오시면 현관이 아주 작진 않습니다. 신발장 4칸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고요. 지금 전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뭐 원하시면 컬러 정도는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이제 여기는 현관에 옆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보일러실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일러실만 있는 게 아니라요. <laughs> 뒤에 짜라란 여기를 들어와 봐야 돼요. 여기가 중정 공간이 이렇게 예쁘게 나 있더라고요. 나무도 좀 심고 꽃도 심어놓으면 예쁘잖아요. 다만 <laughs> 이거는 유상 옵션인 거 아시죠? <laughs> 내가 직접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하셔도 좋고 맡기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꾸며줍니다. 큰 대나무도 있고 단풍나무도 있고 아주 귀엽네요. 그리고 앞쪽으로 다시 나가보시면 만약에 이 공간을 조금 더 넓히고 싶어요. 이 공간을 팬트리로 쓰고 싶어요. 혹은 여기에 뭐 다용도실처럼 세탁기를 두고 쓸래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요만큼 확장 가능합니다. 요거는 기본으로 되는 거죠?
네, 네.
네, 안쪽으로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지금 중문을 이렇게 양문형으로 해서 뭔가 세련된 주택에 들어온 듯한 이런 느낌. 이런 컬러감들은 다 변경이 가능하세요. 네, 들어오면은 이제 1층에 거실, 주방, 1층 안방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1층 바닥 면적이 몇 평이었죠?
23평인가 그렇죠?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하 1층이에요. 제가 자꾸 습관적으로 1층이라고 말을 하는데, 근데 앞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그렇게 뭔가 지층이라는 생각이 잘 안 드실 거예요. 대신에 이제 뭐 습도를 조금 조절하고 공기 순환을 위해서 전열 교환기가 지하 1층에는 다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시적으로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만 또 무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북향이라면서요.
네.
북향이 갖는 단점이 조금 해가 좀 덜 든다, 요런 단점은 있지만 여기 이제 옆에 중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막 어둡다거나 답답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으실 거예요.
해죠, 해. 네.
그리고 창호가 이건 창호, 시스템 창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기본 이건 창호고요.
네.
이중 창호와 이제 시스템 창호로 구분이 되긴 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 포세린 타일, 벽면도 이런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는데 이거 싫어요 하시는 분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다 요거는 유상으로 이제 처리되는 옵션이니까 기본 그 강화마루도 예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3인용 소파 들어가고요. 원하시면 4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거실이 아주 작은 사이즈가 아니니까 생활하시기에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이제 주방 공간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여기가 거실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쭉 LDK 구조로 나오다 보니까 더 시원한 느낌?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 중정을 바라보는 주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 주부들이 솔직히 이제 막 살림하면서 막 벽 보면 진짜 답답하다 하잖아요. 아일랜드 테이블이 지금 식탁 겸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되게 넓어요. 그래서 여기서 살림하면서 조리하면서 바로 아이들 밥 먹일 수 있고, 그러면서도 앞에 중정이 이렇게 딱 보이는 공간이 나오다 보니까 요리할 맛 난다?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요 인덕션만 기본 옵션이고요. 나머지 이런 뒤에 가전제품들은 다 유상 옵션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가 전부 다 수납이에요. 그러니까 뭐 잘 안 쓰는 것들은 여기에다가 해서 조금 뭐 수납을 이쪽 안쪽에 쫙 넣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또 왼쪽에 이게 또 신박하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문을 넣어. 그래서 만약에 나만의 홈바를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에스프레소 머신이랑 커피잔 예쁜 거, 와인잔 이렇게 딱 두는 그런 센스를 발휘할 수 있겠죠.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인조 대리석인데 인조 대리석 중에서도 그래도 사양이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해서 이렇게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뭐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도 지금 시스템 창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단열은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그럼요.
그리고 여기 안에를 설명드릴 건데, 여기를 설명 먼저 드릴까? 여기 방을? 여기가 일단 안방 공간인 거죠? 여기가 마스터룸이에요. 그래서 여기 침실이 솔직히 큰 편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큰 침대 놓으면은 딱 맞는 사이즈예요. 남이 보지 않는, 남이 볼 수 없는 나만의 정원이 이렇게 있다는 거. 사실은 마당이 앞에 있으면 조금 저 앞집에서 보일까 싶어서 커튼 닫고 살아야 되지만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도 바로 이렇게 꽃이랑 풀이 다 보이는 구조. 시스템 에어컨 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옆쪽으로 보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큰 공간은 아니지만 양쪽으로 해서 시스템 장이 여기는 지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지금 유상 옵션이 몇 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 비데 들어가 있는 변기, 이 비데는 이제 추가하는 옵션. 그리고 여기 욕조 보시면 여기는 이동식 욕조가 좀 예쁜 욕조가 들어와 있죠. 요거는 유상이고 기본적으로는 원래 우리가 아는 그런 매립형 욕조라고 하나요? 네, 그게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공간이 일단 크기 때문에 좀 널찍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지금 보시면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빨래 어디서 해야 될까요? 고민되실 거예요. 그쵸? 여기 계단 옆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좀 있는데 사실은 여기 이제 창고가 아니라 DP 해놓기로는 지금 세탁실로 쓰실 수 있게끔 DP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건조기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건조기 놓을 공간이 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게 저기 현관 옆에 그 공간을 좀 확장하는 걸 추가를 해서 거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원한다 그러면 여기는 창고로 쓰시거나 혹은 원한다 그러면 게스트 화장실이 없네? 변기랑 수전만 따로 넣으셔가지고 그렇게, 그것도 유상 옵션이에요. <laughs> 올라가 보시죠. 아, 근데 여기 이런 핸드레일 있는 건 되게 좋지 않아요, 팀장님?
안정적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어린 자녀가 있으면 이런 핸드레일 꼭 필요하거든요. 이제 여기가 2층인데 실제적으로는 지상 1층에 해당하는 면적. 여기는 한 약 13평 정도가 나와 있고요. 방이 2개, 욕실이 하나, 현관이 하나, 이렇게 테라스도 있다. 그쵸?
네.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이 바닥이 이 뭐라 그랬죠?
이 타일도 아니고 이게 강화마루라고 하네요.
대단히 타일 같아요. 근데 보면은 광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내잖아. 타일이 아니야. 강화마루래. 나는 사실 이걸 처음 봤어요. 그래서 타일인 듯 아닌 듯 쓸 수 있는 강화마루, 그게 장점이고, 먼저 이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까 봐요. 어머 세상에, 슬리퍼 신고 왔어야 했다. 여기 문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공사가 이제 시작 단계다 보니까 이제 마무리가 안 되었는데 여기까지 이 집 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 한 대 이렇게, 아 따가! 주차 한 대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마련해 줄 거고요. 그리고 저 앞에는 도로가 한 6m 폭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대를 분리해서 산다 그러면은 내가 굳이 저기 지하로 해서 안 들어오고 일로 들어와도 되잖아요.
그러네요.
네, 신발장 원하시면 뭐 유상으로 추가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온전히 현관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중문 다 시공되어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2층, 그쵸? 2층, 네. 지상 1층, 헷갈려. <laughs> 지상 1층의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원톤의 타일은 아닌데 제법 깔끔합니다. 근데 이런 거 타일 정도는 변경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환기창 역시도 이건 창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여기 샤워 하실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고요. 변기, 세면대, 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첫 번째 방. 근데 이거 방문이 너무나 개방적이다. <laughs> 아니, 이거 자녀들이 쓴다 그러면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방문은 교체 가능하죠?
부모 입장에서는 좋죠.
아, 근데 이건 내가 자녀라 그러면 싫어.
<laughs>
너무 날 쳐다보잖아. 여기 이제 자녀방 이렇게 꾸미시면 돼요. 싱글 베드 놓으시고 여기 앞에가 공간이 또 남으니까 책상을 여기에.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창이 밖으로 다른 전원주택 단지도 보이고 옆으로도 픽스창이 나 있는데 옆쪽으로도 지금 네, 시야가 이렇게 <laughs> 네, 나무를 또 볼 수 있는 시야가 좀 트여 있는 집. 자녀들이 쓴다면 이런 방이 좋죠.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 있고, 그리고 2층에 여기 이제 공간들 컨트롤하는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월 패드 달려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자녀가 두 분, 세 분이어도 이 집 같이 살기 좋고요. 이 방도 역시 자녀방으로 쓰시는데 아까 저 방보단 작아. 그러니까 조금 작은 애가 써야 돼. 근데 창이 좀 높다, 그쵸?
창은 내릴 수가 있죠.
창은 내릴 수 있어요?
네, 통창으로도.
그런 건 좋네요.
네.
그러니까 내 취향에 따라서 큰 구조만 바꾸면 조금씩은 다 변경이 가능해요. 여기가 지금 보인 김에 나가보시죠. 자, 테라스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야, 여기 테라스 되게 크다. 몇 평쯤 될까요, 테라스가?
10평 될 것 같아요.
여기는 1층에 굳이 저 잔디에다가 수영장 할 필요가 없어. 수영장을 쫙 펼쳐주고 이쪽 우리 팀장님 서 계신 쪽에다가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공간을 굉장히 여유롭게 쓸 수 있는 장점, 여기 수도 나와 있고요. 야외 등까지도 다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바닥에 깔린 요 타일, 요거 추가 옵션이에요. 기본적으로는 방수 마감이죠. 네.
오.
왜요? 자, 3층으로, 3층? 2층. 네. 우리가 체감하기에는 3층? 실제적으로는 지상 2층. 아, 여기가 방이 하나가 더 있네. 방이 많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그냥 방을 내셔도 되고, 아니면 위에는 전체 옥상 테라스로 그냥 마감하셔도 되고, 요거는 좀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대요. 그리고 만약에 이 방보다 우리는 더 방이 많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 밑에 층이랑 똑같이 올릴 수 있다고 했죠?
네.
그것도 아시죠? 저기 보시면 아, 창이 굉장히 큽니다. 밖에 산도 보고 남의 집도 보고, 네, 이런 풍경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장점이고. 한번 나가볼까요? 갑자기 해가 떴네. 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유, 이 맛에 주택 오는 거지. 아유, 지금 바람도 좋고 하늘도 좋고. 이렇게 주택 생활을 하면은 테라스에서 에? 발 담그고, 그죠? 여러분들이 주택 생활 하실 때 꿈꾸는 게 이런 거 아니겠어요? 여기 지금 테라스가 밑에처럼 굉장히 넓은 편인데 여기 그냥 만약에 다 방?
그렇죠. 방이 많이 필요하시면은 방이 5개까지도 가능한 집이죠.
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영상 속 이 샘플하우스처럼 다 풀옵션으로 하고 방까지 만들면 6억이 조금 넘겠구나.
아이들 있고. 6억 2, 3천.
후반?
네.
네, 지금 여기 샘플하우스가 모든 옵션을 추가했을 때 5억 후반대니까 9천대니까 가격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올라오는 길이 조금 좁아요. 물론 막 언덕길은 아닌데요. 길이 약간 진입로가 좁을 수가 있고, 대신에 여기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 이쪽에 이제 단지가 완공이 될 때쯤이면 이 앞으로 도로가 좀 앞쪽으로 연결되는 도로를 또 마무리를 해주신다 그러니까 조금 더 진입로가 쾌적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시죠? 언제든지 전화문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수영장에 빠질라.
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